했는데 여기 비밀번호 혹시 어떻게 되죠?
비밀번호?
네.
아, 물어볼게.
아,
음.
네.
비번 알려주세요.
어, 오늘 들어가요?
오늘이잖아, 오늘.
너무 자주 할 줄 아직 안 했는데.
지금 뭐 빨리 뭐...
바로 저 전화 한번 해볼게요.
아, 예. 전화 주세요.
네.
오늘은 저희 팀의 막내, 예, 윤혜가 혼자 목공 작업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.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채용이 돼서 삼 개월 동안 수습 기간이 끝난 다음에 어느 정도 개월수가 되면 테스트를 봅니다. 혼자 가서 할 수 있는 일들, 두 명이 가서 할 수 있는 일들, 거기서 일량을 체크를 하고 어느 정도의 기술력인지 일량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기 위함인데요. 그래서 오늘 윤혜가 처음으로 삼십 평대 아파트 천정 몰딩하고 걸레받이 이렇게 오늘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막내가 그렇게 작업을 가서 못 끝나면은 또 업체나 이제 그 현장에서도 곤란한 상황이 이뤄질 수 있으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대기하고 있다가 만약에 도저히 끝날 수 없을 것 같다 하면은 제가 오후에 가서 이제 같이 도와서 끝내는 그런 식으로 할 텐데요. 근데 지금 업체에서 지금 자재 발주를 못 넣었다고 오늘이었는데, 아, 이거 어떡하냐. 팀장인 제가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본인 스스로가 이제 직접 부딪혀 보면서 자기의 그런 기술 능력들을 체크하는 것도 상당히 좋거든요. 몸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. 그래서 테스트를 가끔씩 이렇게 하는데, 만약에 이 테스트를 무난하게 잘 수행을 하면 그래도 일당은 또 오르는 거니까. 왜냐면 어느 정도의 기술이 오르면 아, 대우는 그 정도에 맞게끔 해줘야 된다는 게 이제 저희 팀의 본 방침인데. 네.
네, 여덟 시 반 도착이래요.
네, 오늘 그럼 현장으로 한번 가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너 삼, 사 라인으로 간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사백삼 동 삼, 사 라인으로 간 거 아니냐고. 너 푸르지오 맞지? 개신동 푸르지오. 왜 너? 아, 나이씨 참. 개신 푸르지오로 와야지. 아, 나 진짜 화나. 이거 어째 오늘 힘든 하루가 될 것 같다 이거 왠지. 빨리 와, 빨리. 응. 아, 이거 왠지 오늘 하루 <laughs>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처음부터 이거 큰일 났네 이거.
비도 내리고 어제 꼬인다. <laughs>
아, 진짜. 이거 몰딩 다 철거하고 작업하나요?
어, 몰딩 철거해야 돼.
저, 어, 일단 마시고 해요.
네. 아, 네.
<laughs> 마시고 해요.
감사합니다.
윤혜야,
네.
이거 뜯고서 타카핀, 실타카핀 박혀 있을 거야.
네. 네.
그런 거 뜯고서 단도리만 빨리 하면은 그래도 몰딩 돌리는 거는 금방 돌릴 수 있으니까.
네. 네.
내가 예상한 바에는 이제 오전에 그 방 세 칸을 다 돌리면,
네. 네. 철거 전체, 전체 철거 플러스 오전에 방 세 칸.
그렇지.
네.
오전에 방 세 칸을 다 돌리면 승산 있어.
네. 네.
오전에, 오전에 집중하면 돼, 오전에.
네.
그래도 오후에는 주방하고 거실만 남는 거잖아.
네.
그러니까 승산이 엄청 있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오전에 집중해야 돼. 방 세 칸을.
네.
어? 갑시다, 저희는.
네, 저도 가야죠.
네. <laughs>
자, 다입할 만한 거 없죠. 할 만한.
어?
작업자이?
아니, 내 차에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저기 해. 아무튼 화이팅 해라 오늘.
네. 화이팅!
<laughs> 아, 참. 나 진짜 간다.
네, 들어가세요.
어, 진짜 가. 아, 이거 발길이 안 떨어지네 이거. 점심 때 올게.
네.
좀 그때 환하게 보자 우리.
네.
어? 네, 지금 점심시간이 돼서 확인하러 가는 중입니다. 확인하러 가는 중인데 메꼬미 좀 사다 달라고. <laughs> 이 메꼬미가 제 영상에도 내보낸 적이 있었는데 그 다이소에서 파는 메꼬미예요. 우드 퍼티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정말 괜찮습니다. 이거 지금 화이트 계통의 마감재를 목공 작업을 할 때 작업하면서 조금이라도 타카 자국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가리기 위해서 저 이런 거를 쓰면, 이거 다이소에서 나오는 우드 퍼티 요거 쓰면은 정말 감쪽 같아요. 정말 괜찮습니다. 그래서 요거 <laughs> 네, 햄버거도 사갖고 가는 거예요. 햄버거도 사갖고 가는 이유가 시간에 쫓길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갔다가 먹으러 오는 그런 시간도 아까울 수 있단 말이죠. 음, 그럴 시간도 좀 아까울 것 같아서 저 햄버거를 지금 사, 사갖고 가는 겁니다. 갔는데 방 한 칸 뭐 이 정도가 남아있다 하면은 오늘 아무래도 작업 자체가 좀 늦어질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. 그래서 아, 저도 좀 궁금하긴 한데 방 세 칸을 다 끝내 놨기를 좀 바라면서 가고 있습니다.
네? 아, 예. 네.
네.
자, 지금 일단 받아, 이거.
예.
점심.
왜? 예.
또 점심 먹으려면 또 시간 없을까봐.
예.
못 끝난 거야? 방? 어디 남았어? 지금 어디, 한 대가 어디야?
지금 안방 다 있고 여기 지금 몰딩만 돌리면 되고요.
응.
저쪽 방이 남아 있고요.
아, 큰일 났네. 아, 일단 밥은 먹고 해야 되니까.
예. 아,
못해도, 못해도 방 두 개는 해야지, 그래. 아, 큰일 났다. 일단 가서 식- 밥, 밥부터 먹고.
음.
경수를 불러서 왔습니다.
예.
어, 철거까지 하면서 하려고.
뭐, 윤회 뭐, 옹호하는 거야?
아니요, 아니요.
응?
진짜 철거하면서까지 하면 힘드니까.
뭔 소리야. 그래도 할 건 해야지.
예.
그러니까 주어진 시간 지금으로부터 지금 한 시니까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, 네 시간.
네 시간?
네 시간밖에 없어 이제.
자재는 모자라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응. 네, 들렸다가 지금 나가는 길인데 사십오 도로 각을 쳐야 되는 부분도 있고 철거를 해야 되고 혼자서 이제 그 글루건하고 실리콘으로 붙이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굳이 제가 얘기를 해봐라 했더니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는 올라가기 위해서 항상 연습과 복습과 공부를 해야 된다. 이거 세 가지는 제가 하-, 그 전부터 항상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거든요. 저희 팀원들한테는 일할 때만큼은 냉정한 잣대로 보거든요. 어, 석고나 예, 몰딩 같은 것들을 좀 쉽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사실 그런 것들이 기본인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염두를 하고서 작업에 들어가야 되는데, 음, 그런 부분이 부족했다는 거는 자기 스스로가 준비가 덜 됐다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. 좀 이따가 다섯 시에 가봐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처음에는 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들어갔었는데 아, 이제 다섯 시 거의 다 됐는데 들어가 볼게요. 다 한 거야?
예.
확인해야지. 메꾸미 다 넣었어?
네.
응.
얘네들 나온 데는 이거 안까지 다 그냥 들어가 버려가지고 그냥 요 라인 맞춰서 넣었어요.
어, 그리고 필름으로, 도배가 필름으로 마감이 가능하니까.
네. 네.
뭐 어떻게 됐든. 응.
고생하셨습니다.
응. 일단 오르는 거는 다음 기회에 보자.
다음 기회에 도전.
어. 어. <laughs> 아쉽긴 한데 어쩌겠어. 응.
도전해야죠.
응. 일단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잘 마무리가 됐고 다음 테스트 때 저기 하는 걸로 하시죠.
아쉽죠? 근데 그거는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니까.